자, 오늘은 문이 아니까 있고 완전 크레인, 크레인 타는 차에 컨테이너까지 왔습니다. 왜 왔을까요? 아, 여기다가 우리 산밭 앞으로 여기다 앞으로 산밭 만, 만들 거거든요. 또 여기가 입구거든요. 여기다 산밭 지키는 사람들 초소 만들 초소. 그 우리 기존에 있는 산밭은 또 호랑이 보호구역에 편입돼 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못 하거든요. 거기서 보상금 받고 나와서 이쪽으로 이제 옮기려고 산을 다 옮겨 심으려고 여기다 이천만 뿌리 심어보겠습니다. 올해부터 시작해서 그러려고 지금 준비합니다. 컨테이너 가지고 초소들 여기, 여기 하나 저쪽 하나 또, 또, 또 세우려고 초소들 각 입구마다 초소 다 세우고요. 그렇게 산밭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크레인이 산속에서 올라갑니다. 딱 이 정도면 한 명 딱 먹고 자, 먹고 자, 살, 살면 좋겠죠? 지키고 산밭도 지키고. 자, 크레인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줄 다 묶었습니다. 듭니다. 들겠습니다. 들겠습니다. 확 듭니다. 오, 올라 들어집니다. 어, 이거 이거 내가 여기다 옮겨놔야 돼. 여기다 막 듭니다. 듭니다. 우후후. 아, 듭니다. 듭니다. 자, 아, 이제 내려놓습니다. 저 입구가 문이 이제 돌려야 될 건데 반대로, 그제? 입구를 이쪽으로 해야 될 건데 입구가 저, 저쪽인데. 자, 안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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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착. 그러니까 이, 이 친구가 잘못했어요. 밑에다가 미리 통나무나 돌 같은 거 해놓으면 그 위로 올라가, 올려, 버튼 올려줘도 더 좋은데 잘못했어요. 오케이, 안착. 이거 뭘 무겁지 않으니까 이거 나중에 들어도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삼 경비 초소 완성입니다. <laughs> 위치가 마음에 들어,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들었고 다시 다시 돌립니다. 반듯하게, 반듯하게. <laughs> 어, 어, 어. 약간 약간 움직이는데 그, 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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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뭐, 거, 거야 돼요. 밑에다. 차가 워낙 커서요. 길어서 돌아 나가는데 문제예요. 돌, 돌릴 데가 없어요. 한참 탔다가 지금 저 앞에 있는 한참 멀리 내려왔거든요. 여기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돌리겠답니다. <laughs> 돌릴 데가 없어, 돌릴 데가. 여기, 여기서 돌려와서 나간답니다.
자, 보이시죠, 이 산? 여기가 제가 앞으로 이제 삼을 심을 산입니다. 엄청나게 넓죠? 여기다 삼을 다 심겼습니다. 짠 골까지 전부 다 빌렸으니까요. 기간은 오십 년입니다. 오십 년을 빌렸습니다. 여기다 심겠습니다. 자, 바꿔서 열심히 옵니다. 이쪽 어쩐지 이쪽 바꿔야 이쪽으로. 자, 이 앞까지 왔습니다. 이제, 이제 돌아나가야죠. 이제 돌아나갑니다. 이제. <laughs> 차가 워낙 커, 차가 워낙 커갖고. <laughs> 자, 이제 돌아나갑니다. 돌아나갑니다. 자, 아, 차가 워낙 엄청 크니까 지금. <laughs> 다 가, 돌아가, 다 갑니다. 이렇게. 자, 차 빼주고 오니까 유장막 같잖아, 유장막. <laughs> 안에 쳐서, 쳐서. 보자, 아, 안에 보자, 안에. 어. 이거 삼 사겠네. 날로 키고 사면 되겠네요. 오. 쳐서, 쳐서. 유장막까지 딱 쳐놓고. 자, 여기서 한 명 지키겠습니다. 경비원. 아, 이제 고패산 보러 들어가야죠. 자, 계속 갑니다. 한참 들어가야 된다. 저가, 저가 입구고요. 저 입구 아니면 저기 길 없거든요. 이게 길만 지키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왔습니다. 이쪽으로 다 삼을 심을 거예요. 이제 저쪽에 현재 심어놓은 있고요. 이쪽으로 저거 다 심을 거예요. 앞으로 이제. 자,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고패산이 잘 나왔는가? 자, 이제 길도 없는 산 올라갑니다. 여기서 한 삼십 미터? <laughs> 삼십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갑니다. 올라갑니다. 올라, 올라갑니다. 좋죠? 그늘 확 졌죠? 이런데 삼십 개 제일 최고 좋습니다. 그늘 확 졌어요. 삼원 햇빛 많이 통하면 안 돼요. 자, 계속 올라갑니다. 자, 이게 뭔가요? 조금 이따 작약, 산작약. 작약, 작약. 그리고 이거 뭐예요? 란 같은데요? 꽃도 피네요? 그죠? 란 같은데? 뭐 이상 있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삼바 도착. 와, 맞다, 맞다, 맞다. 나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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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보세요, 아니요. 이거 나왔죠? 요, 여기, 여기 쫙 나왔네요. 그죠? 고패삼. 아니니까, 이거. <laughs> 자, 와, 다 올라왔죠. 저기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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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도 올라오지, 올라오네요. 자, 보세요. 자, 올라가 볼까요? 이, 이 따라서. 자, 이거 삼입니다. 자, 올라왔습니다.
자, 여, 여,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. 자, 여기다 보세요. 이야, 쫙 올라왔죠? 요, 요, 그죠? 신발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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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올라왔습니다. 이거. 쭉 올라왔죠. 보세요. 파랗게 전부 다 삼입니다. 다 올라왔죠? 예? 어이치, 요, 요 보세요, 보세요. 아하, 이제 올라왔습니다. 이게 한 십일, 십오 일 있으면 다, 다 많이 올라오겠는데요. 그러면 캐야죠. 저쪽도 보세요. 다 올라왔죠? 오케이. 자, 이건 뭔가요? 오구 만달인가요? 자, 저도 쉬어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구에 다섯 잎씩이요. 오구 만달, 오구 만달. 자, 요것도 맞죠? 오구 만달. 오케이. 자, 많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, 올해 요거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기다, 기다리세요. 자, 이렇게 올해 첫 테스트한 삼. 다 이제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성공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.